굉장히 어려운 나라에서 오랫동안 고아원 사역을 하고 계시는 선교사님께서 많은 후원자들의 도움을 통해서 부모 없는 아이들을 성년이 될 때까지 먹이고 재우며 양육하는 사역을 하십니다. 그런데 식사 시간마다 또 무엇인가를 이제 공급할 때마다 늘 아이들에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도록 교육을 하고 있어요. 물론 후원자들은 이 아이들에게 어떤 답례를 받고자 사랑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그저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자신의 것을 기쁨 가운데 나누고 또한 후원합니다. 그러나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비록 아이들의 형편이 어렵지만 받는 것을 당연하게만 여기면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아주 힘든 삶을 살게 됩니다. 감사함을 표현하고 감사함을 잊지 않을 때 더욱 따뜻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자랄 것입니다. 감사를 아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양육합니다. 오랜 시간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은혜를 주로 기억하고 감사를 자주 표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일하다 보면, 사역하다 보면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 이 받은 은혜를 세밀하게 감사하고 표현합니다. 잊지 않아요. 반면에 은혜보다는 서운함을 더 많이 기억하는 분도 있습니다. 받은 사랑과 은혜는 당연하게 여기고 금방 잊어버리고 서운함을 세밀하게 오랫동안 기억하시는 분들. 여러분, 그렇지만 선한 마음으로 은혜를 베푸는 분들이 그런 반응을 모르지 않습니다. 다만 무엇을 기대하면서 베푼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마음까지도 주님께 맡기는 것이죠. 이처럼 베푸는 사람은 베푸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합당한 은혜를 주실 것이고, 또한 받고 있지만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에게는 또한 그에게 합당한 은혜가 임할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처럼 신앙은 일방통행이 아니라 신앙은 양방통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을 합니다. 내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내려주시면 내가 믿음으로 받아 행함으로 이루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위에서 말씀만 내려주시고 우리는 무반응으로 일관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반응은 전혀 없으시고, 이러면 신앙생활의 기쁨을 맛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찬양하고 아멘으로 화답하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내려주신 말씀을 순종하면서 삶으로 이루어 나아갈 때 하나님은 보람을 느끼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내가 순종하고 내가 실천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복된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죠. 이처럼 신앙은요, 위, 아래, 아래, 위 양 방향으로 흘러나아갈 때 은혜가 넘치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먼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어떻게 나는 반응하고 있는가? 나와 하나님 사이가 각각의 일방통행이 아니라 예수님과 나 사이에 양방통행할 수 있는 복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요, 예수님의 뜻과 반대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전에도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도 예수님의 뜻에 번번이 아니다라고 대놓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떠나신 지 이천 년이나 지난 지금 예수님이 지금 내 눈앞에 계시지도 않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반대하거나 예수님의 생각이 틀렸다고 말하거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나는 그래서 그렇게 행동할 수 없는데요, 이렇게 충분히 말할 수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일, 가르치시는 것에 내가 동의하지 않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살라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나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버젓이 눈앞에 살아 계실 때에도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오늘 그런 사람들, 일부의 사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예수님과 삭개오의 만남은 어떠했을까요? 이 칠 절에 있는 말씀이 굉장히 많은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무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이 뭇, 이것이 헬라어로는요, 모든, 아주 많은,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이런 의미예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하시는 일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반대일까요? 예수님이 명백하게 죄인으로 판정난 사람과 함께한다는 것에 반대입니다. 또한 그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먹고 마시고 그와 함께 거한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반대예요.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것, 그 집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문제겠습니까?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들이 지키고 있는 구약의 말씀 가운데 죄악된 것과 정결하지 않는 것과 가까이 하지 않는 말씀을 그렇게 열심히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죄와 죄가 아닌 것을 구별하는데 굉장히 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가까이 하면 함께 부정하기 때문에, 함께 망하기 때문에 애당초 멀리 할 수밖에 없는 그들의 신앙적인 모습. 오늘 칠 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 이 누가복음을 읽다 보면은요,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한 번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렇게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서 계속 반대하고 있는지 누가복음은 계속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몇 가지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입니다. 바리새인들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또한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시고 자주 반복적으로 제자들에게 보이시면서 행하는 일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번번이 번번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잘못되었다고 반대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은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비판하고 반대하는 사람들, 그들은 무신론자는 아닙니다. 그들은 바리새인들이고 서기관들이죠. 그들은 신앙적으로 게으른 사람들도 아닙니다. 바로 앞에 있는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면 평소에 이 바리새인들의 신앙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만 소개해 보면 십팔, 십 절에는요, 그들은 정기적으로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정기적으로. 십일 절, 그들은 여러 가지 죄를 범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신의 육적인 내적인 경건함을 위해서 부단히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십이 절, 그들은 일주일에 이틀이나 금식을 합니다. 영적 정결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고요. 십일조를 바르게 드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은혜로운 사람들이겠습니까? 얼마나 자기 경건 생활에 열심인 사람들이겠습니까? 얼마나 말씀대로 철저하게 순종하고자 살아가는 사람들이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에 대한 선입견을 조금만 내려놓는다면 그들은 정말 모범적이고 신실한 사람들임은 분명해요. 우리가 여기서 잠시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가? 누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견해를 말하고 있는가? 누가 예수님께서 자주자주 하시는 사역과 행동에 동의를 하지 못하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강조하시기 위해서 계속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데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직접 행동으로 삶으로 본을 보이고 계속 계시는데 그것을 동의하지 못하고 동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믿지 못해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생각으로 동의를 못하고 있는 것인가? 누구일까요? 불신자들이 그렇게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초신자들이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보통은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이상 잘한다고 믿는 분들이 그렇게 하게 돼요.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 가운데 하나는요, 어찌 보면 굉장히 신앙의 훌륭한 모습을 많이 가지고 계시지만 어찌 보면 신앙의 아름다운 성숙을 위해서 부단히 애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신앙생활에 대해서 굉장히 오래전부터 어느 순간 굳어져 버려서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분들, 무엇이든지 내가 정한 신앙의 범위를 한치도 양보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 지나치게 자기 확신이 강한 분들, 그들이 보통 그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초신자들이 변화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은 말씀으로 목회자들이 변화되고 말씀대로 중직자들이 변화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어요. 대통령이 변화되면, 목회자가 변화되면, 중직자가 변화되면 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변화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아버지가 먼저 말씀대로 순종하면, 어머니가 먼저 말씀의 사람이 되면 그 가정이 더 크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신론자들이야 몰라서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초신자들이야 아직 영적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다 순종하지 못하지만 문제는 오늘 말씀처럼 신앙적으로 중요한 사람들이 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탈피시킵니다. 우리의 오래되고 굳어진 껍데기들을 벗어버리게 하는 능력이 말씀에 있어요. 그런데 그 탈피는요, 순종으로 하는 것입니다. 안 해본 것들을 순종하는 것이고, 내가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도 순종하는 것이고, 내가 상황이 안 될 때에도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탈피가 이루어져요. 그래야 새로워집니다. 탈피해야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내가 변해야 새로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오랫동안 굳어져 버리면 나중에는 탈피도 안 돼요. 그 껍데기들을 벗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저도 이 신앙의 모습들을, 신앙의 과정들을 잘 생각해 보니 하나님의 말씀은요, 먼저 단단했던 우리의 모든 것을 물렁물렁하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 고집센 것도, 그 단호한 성품도, 그 딱딱한 모습도, 신앙에 대해서 내가 정해놓은 무엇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우리 안에 들어가면 굳어진 것들을 풀어놓으십니다. 흐물흐물하게 됩니다. 그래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모양으로 빚으실 수 있어요. 내가 만드는 모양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양으로 우리를 새롭게 빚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야 높아질 수 있고 그래야 넓어질 수 있습니다. 신앙에 중요한 사람들이 먼저 주님을 온전히 닮아가야 되는 이유는 그래야 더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고 더 큰 힘을 볼 수 있어요. 더 큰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 당시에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도리어 연약한 사람들, 때로는 무지한 사람들, 때로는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들, 그들을 불러다가 완전히 새로움에서 그들을 빚어가시고 채워가시는 주님의 일하심의 모습을 우리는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전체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으로 알려진 오늘 칠 절에 있는 뭇사람들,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죄인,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 우리는 그가 한 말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그들은 왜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하시는 일에 반발을 할까? 왜 동의를 하지 못하는가? 그것은 자신들이 맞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말씀적이야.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더 옳은 거야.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그것이 맞아.
자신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있다고 믿는 것이고, 그래서 본인들이 이렇게 하는 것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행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자신들은 옳고 그들은 틀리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사람들처럼 누군가들을 비판하진 않죠. 그러나 우리도 이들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정해놓는 공통점. 절대로 양보할 수 없고 절대로 움직이지 않고 내가 정해놓은 만큼만 하나님을 향해서 신앙을 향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그 내가 놓은 정해놓은 그 옳음. 한 중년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자기 자신의 한 모습에 대해서 고백을 하셨습니다. 간증이죠. 그분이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을 받아서 이제 목회를 앞두고 있는데 사임하기 전에 담임 목사님이 그분에게 이제 담임 목사로 사역해야 되는 그분에게 해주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목사님은 참 현명하고 바른 사람이에요. 오랜 시간 옆에서 쭉 지켜보니 어떤 일이 생기면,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목사님은 항상 옳고 바르게 결정하고 행동해요. 그래서 늘 옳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왔어요. 그런데 목사는 틀린 사람들도 품고 함께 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옳지 않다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그들은 계속 좋은 성도가 되지 못합니다. 우리 또한 자주 옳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말씀으로 날마다 새로워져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더욱더 정결해지고 내가 더욱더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욱더 신실한 제자가 되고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철든 제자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고 늘 들어도 어느 순간 내가 변화되고 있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내가 넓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늘 정체되어 있다는 것을 내가 안타까워하고 힘들어한다면, 말씀으로 내가 정한 무엇이 절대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다면, 사실은 내가 말씀을 비판하진 않지만 나는 계속 말씀에 반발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어와서 우리의 지적인 깨달음을 주고 감정적인 은혜의 동감을 주고 삶으로 실천해서 변화되는 실제적인 은혜의 능력을 줄 텐데 그렇게 되지 못하게 되죠.
그러면 말씀이 나에게 계속 내려오고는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계속 말씀이 나에게서 튕겨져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을 나도 점점 중요하게 여기게 되는 마음과 삶을 같이 누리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런 것 같아요. 저 삭개오처럼 죄인이라고 부르던 멸시하던 사람이 점점 이뻐 보이기 시작하는 것. 내가 원하지 않았던 그 일을 내가 지금 막 같이 하고 있는 것. 내가 정말 그건 아니야 라고 말했던 것 가운데 내가 그 일 가운데 지금 열심을 내고 있는 것. 그래서 내가 주님을 점점 닮아가는 것. 주님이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계속 강조하시는 것이라면 우리가 그 일에 함께 동역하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탈피될 때 변화가 시작됩니다. 변화가 시작돼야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예수님의 뜻을 온전히 공감하고 동의하고 이해할 수 있는 날마다 그렇게 철든 제자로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요, 예수님의 뜻을 깊이 이해하자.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시던 지역은 갈릴리입니다. 고향도 그 근처이죠. 그곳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려면 저 아래에 있는 여리고를 지나야 합니다. 사실은 직선거리로 가려면 사마리아를 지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사마리아는 부정한 지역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북쪽에 사는 주민들은 많이 돌아가더라도 사마리아로 가지 않고 여리고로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약 한 갈릴리 지역에서 백칠십 킬로미터 온 가족이 함께 이동하게 되면 사에서 오 일, 육 일 정도 걸리는 시간이에요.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이 십팔 장 삼십오 절에 맹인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 맹인의 이야기도 여리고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십팔 장 사십삼 절을 보면 그 맹인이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보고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막 소문이 나게 돼요. 그래서 십구 장 삼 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또 다른 여리고 지역을 지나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된 것이고 그 중에 한 명이 삭개오예요. 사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비판할 필요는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새로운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칭 구약의 말씀의 전문가라고 여기는 그들이 알고 있는 말씀을, 알고 있는 일을 그들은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십팔 장 십구 장 이 여리고에서도 예수님은 두 가지 일을 하셨습니다. 맹인의 눈을 뜨게 하셨고 죄인이라고 평가받는 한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이미 선포된 말씀을 이루게 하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지만 그것이 이루어질까 의심하기 때문에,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셔서 구약에 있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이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칠 절인데요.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예언된 말씀을 주님은 이루셨어요. 여리고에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우리가 모르는 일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니에요. 사실 예수님은 지금 우리가 모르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실 지금 우리가 모르는 사역을 하시고 행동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너희도 본받고 너희도 그렇게 행하라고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신앙의 중요한 사람이 되어버린 우리에게는 우리는 충분히 이미 알고 있는 것. 그런데 예수님께서 계속 알고 있는 그것을 계속 보여주시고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 사역을 통해서 본을 보여주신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한 제자로 서가는데 하늘의 복을 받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길이기 때문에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고, 계속 말씀하셔도 너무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어린 양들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모습처럼, 그래서 주님은 계속 그 말씀을 하시고 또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죠. 그리고 그 뜻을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으로 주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헤아릴 때 숨은 그림 찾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마음일까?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우리는 찾아 헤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으로 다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제대로 알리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에 반발할 수 없어요. 마음으로 동의하고 우리가 그 길을 열심히 따라가고자 애쓸 것입니다. 다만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죄송해서 미안할 뿐이죠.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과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을 잘 보고 배우며 내가 닮아갈 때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내가 이전에 잘 몰랐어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을 진리로 알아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고정된 지식을 교환하고 교체하고, 내가 아니라고 믿었어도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시면 나도 좀 이제 스타일 좀 버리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좀 노력하고, 내가 정말 동의하기 어려운 일이라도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면, 특히 자주 말씀하셨다면, 자주 그 일을 행하셨다면 나에게도 가장 복된 일이기 때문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은혜입니까? 우린 여기서 신앙의 아주 중요한 조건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신앙의 조건이지만 동시에 구원의 조건이며 동시에 믿음의 조건이며 축복의 조건이 됩니다. 그것은요, 나의 동의, 나의 이해, 나의 스타일, 내가 일하고 있는 방식, 나의 믿는 방식, 이 모든 것들이 이미 성경적이라면 정말 은혜롭겠지만 그렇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그렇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말씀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말씀만이 생명이기 때문에, 말씀만이 복된 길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나를 탈피하여 그 길로 걸어가는 것. 이해보다 동의보다 믿음이 앞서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때 믿음은 성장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여질 때 변화가 되지, 나의 동의와 나의 이해로만 생각해 보면 계속 그 자리에서 탈피되지 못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보다 믿음으로 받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적이지 않아서, 똑똑하지 않아서, 합리적이지 않아서 믿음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충분히 그러하지만 변화되지 못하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음을 믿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설령 삭개오가 정말 아주 중요한 중죄인이라고 해도 예수님이 그 집에 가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십 절에 말씀하셨지만 누가복음 오 장에 또 강조하게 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함께 가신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뜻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오셨죠. 그래서 우리도 구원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보다 더 큰 예수님의 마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갈 때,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로 더욱더 서갈 때, 말씀 앞에 너무 토달지 말고, 말씀 앞에 너무 반발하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 안에 담긴 그 마음을 헤아리는 철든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요, 초신자들이 복음으로 성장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미 신앙의 중요한 자리에 있는 분들이 말씀으로 탈피하면, 그분들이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변화되면 더 큰 역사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변화되어 바울 그 모습을 보십시오. 얼마나 큰 역사를 이루었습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 그 이후에 그들이 하는 일을 보십시오. 그들은 사실 초신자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신앙의 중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탈피해서 더 높아지고 넓어지고 깊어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높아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서 높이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늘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더 깊게 헤아릴 수 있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